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같이 유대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방인인 우리들, 또 유대인 입장에서 보면은 이방인 유럽 사람들, 아프리카인들, 이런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우리가 여길 수 있었던 단 한 가지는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 한 가지를 바로 믿음으로 꼽습니다. 우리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기진 바 되었느니라. 사실 아브라함은 그냥 보통 사람입니다. 저희와 크게 다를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잘한 일도 있지만 또 실수한 것도 있어요. 의인이 될 만한 자격이 그렇게 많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설령 아브라함에게서 의인의 조건을 찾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거기서 거긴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는다면은 자랑할 것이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2절에 읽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다 도낀 객긴이라는 거예요. 다 거기서 거기라는 거예요. 도투리 키재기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무리 의로운 행동을 하고 아무리 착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 거기서 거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사람은 착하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의로운 사람, 의롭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정말 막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고사하고 사람들이 볼 때도 야, 저 사람 안 되겠다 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여부를 다 떠나서 아브라함이 우리에게 갖는 의미는 그가 어떤 길을 열었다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열은 것입니다. 우리 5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냥 하나님께서 정한 그 길이 정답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를 해서가 아니라 무조건적으로 하나님께서 정한 그것으로 인해서 믿을 때 의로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주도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은 약간 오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휴, 하나님이 그냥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뭐 삼류 조폭 건달처럼 그냥 자기 뜻대로 다 하는 겁니까? 라고 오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영화 넘버 3라는 아주 꽤 오래된 영화인데 거기서 이 송강호 씨가 거기서 이제 연기를 해요. 그 역시 그냥 찌질한 삼류 건달 조폭 두목이에요. 자기 부하 3명을 앞에 두고 막 훈계를 합니다. 헝그리 정신에 대해서 설파를 하는 거예요. 헝그리 정신에, 어? 우리가 헝그리 정신이 없어! 막 이러면서 설파해요. 그러다가 말실수를 합니다. 우리 헝그리 정신에는 라면만 먹고 뛰었던 현정화가 있단 말이야. 막 이러니까 현정화는 탁구 선수 아니에요? 아, 그랬더니 그 부하가 형님 임출입니다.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화가 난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현정하면 현정한 거야 라고 하면서 그 조직원을 막 때려요. 내가 하늘이 빨간색이면 빨간색이야 라고 하면서 막 우깁니다. 어쩌면은 하나님께서 그냥 정한 것이다 라고 해서 그대로 그냥 따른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너무 막무가내 아닌가? 하나님이 정한다라고 했을지라도 우리가 보는 기준도 있는데, 야, 저 사람은 조금 미달되지 않는가? 어쩌면은 우리 교회 안에서도 그런 잣대를 갖고 사람들을 판단할 때가 많이 있어요. 아, 저 사람은 뭐 돈이 많으니까. 아, 저 사람은 많이 배웠으니까. 아, 저 사람은 좀 뭐 형편이 없어. 성질도 안 좋고. 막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어요. 과연 저 사람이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내가 뭔가를 해서 우리는 구원에 이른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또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저는요, 그냥 평생 뭐 하나님을 위해서 뭐 할 일이 없어요. 예배도 잘 못 드리고 뭐 전도도 잘 못하고 선교도 못하고 뭐 심지어 제 혼자서 경건하게 살지 못했습니다. 선한 일이라고 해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입에 풀칠하느냐고 그냥 이렇게 하루하루 살았습니다. 라고 한다 할지라도 내가 비록 경건한 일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경건하게 봐주시는 그분을 믿는, 야야야 괜찮아. 너 괜찮아. 너 하나님의 자녀야. 너 하나님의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정해주신 거예요. 이 말에 대해서 팀 켈러 목사님은 그의 책 당신을 위한 로마서에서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이 로마서 이 4장 5절 말씀처럼 일을 하지 않고서도 그리고 악인을 의롭다 하시는 그분을 믿는 그 믿음이 의롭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우 어떻게 하나님이 저런 사람을 의롭다라고 할 수 있지? 라고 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아유 저렇게 그냥 막 아무나 받아주는 하나님 나 안 믿을래? 라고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켈러 목사님은 만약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그냥 랜덤으로 이런 질문을 할 수 있다라고 그래요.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과 천국에 갈 수 없는 사람을 한번 구분해보라 라고 질문을 한다면은 보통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아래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라고 대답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나는 좋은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부류는 나는 하나님을 믿고 그 뜻을 이루려고 애썼기 때문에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유는 나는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나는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켈러 목사님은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첫 번째, 좋은 크리스찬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행위로 구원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믿고 그 뜻을 잘 이루려고 노력했습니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 플러스 행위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 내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믿었습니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의로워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 모든 것이 행위에 라는 것입니다. 켈러 목사님은 이런 세 가지 경우는 불안, 걱정, 그 다음에 확신의 결여, 또 영적 교만 혹은 비판주의, 또 절망에 빠질 위험이 있을 수 있다고 지적해요. 결국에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내 자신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신 하나님께 전적으로 다 의지하고 맡길 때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확신을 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이 믿었던 믿음이라고 켈러 목사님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믿고 내가 뭔가를 하고 내가 확신하고 내가 어떤 뭔가를 내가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구원하시는 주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분에게 맡길 때, 의지할 때, 그 능력을 인정할 때 구원의 확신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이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느니라. 이렇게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고 하는 그분에 대한 또 그분을 믿는 것이 복이라고 하는 것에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 보면은 포도원 품꾼 비유가 나와요. 주인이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려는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은 일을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내용은 이렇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제 포도 추수를 하려고 일꾼들을 부릅니다. 대략 아침 7시에 일꾼을 불러서 이제 일을 시켜요. 그런데 뭐가 미진한지 또 9시에 나가서 불러요. 그리고 또 12시에 나가요. 그리고 오후 3시에 나가고 마지막에는 오후 5시에 나가서 일꾼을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질 무렵에 이 사람들한테 품삯을 나눠주게 돼요.
근데 아침 7시에 온 사람이랑 오후 5시에 온 사람 모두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일을 다 마치고 김씨, 자 박씨, 최씨 일을 주는데 각각 사람들이 온 시간이 다른 거예요. 저 같으면은 제가 만약에 7시에 왔는데 한 데나리온 받았다. 뭔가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아요. 5시에 온 사람도, 오후 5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받고 오후 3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받으니 이게 불공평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오늘 비유에서 아침 일찍 온 사람이 주인한테 불만을 터뜨립니다. 씩씩거려요. 이럴 수가 있느냐고. 그럴 때 주인이 이렇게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다. 하나님이 아침 7시에 온 사람한테도 한 데나리온 약속했고 오후 5시에 온 사람도 한 데나리온 약속했어요. 천국은 행위로 얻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주인이신 하나님이 정한 약속대로